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1절 말씀 보시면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이런 질문을 할 때 제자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큰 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비교하고 보다 우월해지고 보다 높아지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절 말씀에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어린아이는 순결하다, 어린아이는 선하다 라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도 죄인입니다. 악합니다. 그러므로 이때 말씀하시는 어린아이는 어린아이의 속성 전부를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4절 말씀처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어린아이의 특징은 뭐냐면 낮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과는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어린아이의 사회적 신분은 굉장히 낮았습니다. 부모는 자녀에 대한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니다 싶으면 버릴 수 있는 존재가 어린아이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는 자신이 자신을 낮추고자 해서 낮추는 존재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낮추는 선택권이 없는 존재가 어린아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아이를 예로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두 가지를 말씀하셨죠. 첫째는 어린아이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둘째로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는 천국에서 큰 자이다. 그렇다면 천국에서 큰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를 낮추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자기를 낮추는 자입니다. 그러면 천국에는 크고 작은 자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지요. 모두 다 큰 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 자체가 자기를 낮추는 자잖아요. 그리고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라고 하셨잖아요. 천국에 들어가는 모든 사람은 다 큰 자입니다. 그래서 누가 크냐 누가 작냐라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말씀 앞에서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나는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가, 이것을 돌아봐야 됩니다. 다시 말해 나는 어린아이와 같이 스스로를 낮추는 자인가, 이것을 생각해야 하는 것이죠. 어린아이와 같이 스스로를 낮춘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5절 말씀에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아무도 어린아이를 영접할 생각을 하지 않는 시대입니다. 그런 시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니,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신분이 있고 품위가 있으니 저런 사람은 상대하지 않아. 이건 어떤 사람일까요? 자기를 높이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런 시대에 그런 낮은 자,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자, 그리고 무력한 자에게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셨으니 관심을 갖고 다가가며 돌보는 것입니다. 그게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비로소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알려주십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누구의 말씀에 순종할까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를, 가장 낮은 자를 영접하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주님께서 하라고 하셨으니 어린아이를 영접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순종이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께서 하라고 하셨지만 내가 어떻게 이렇게 낮은 사람을 영접할 수 있습니까? 나는 품위가 있고 신분이 있으니 나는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은, 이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일까요? 알 수 없지요. 그러나 적어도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무엇인가요? 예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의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2장 20절부터 22절 말씀인데요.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금 말씀하십니다. 18장 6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믿는 작은 자를 범죄하게 만든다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이것은 자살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 죽는 것이 낫다고 여겨질 만큼 벌을 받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믿는 작은 자를 범죄하지 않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범죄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7절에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 범죄가 없을 수는 없지만 범죄하도록 만드는 사람은 반드시 벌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에 8절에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정말로 손 자르고 발 자르고 눈을 빼라, 이 말씀이 아닌 거 다 아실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범죄하게 하지도 말고 너 자신도 절대로 절대로 범죄하지 말라, 강력하게 경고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10절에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계속해서 자신을 낮추는 말씀을 하십니다. 업신여긴다는 것은 나는 적어도 이 사람보다는 크다라는 의식을 갖는 것이죠. 무시하는 것이죠. 내가 너보다는 나아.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10절 하반절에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우리는 곧잘 잃어버리는 사실인데 성경은 우리에게 천사가 있다고 알려줍니다. 모든 천사는 무엇을 할까요? 모든 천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섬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장 14절 말씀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무리 작은 자라도 그가 믿는 자라면 그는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사람을 내가 업신여길 수 있나요? 그럴 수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경고하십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사람을 업신여기고 함부로 대하고 범죄하게 만든다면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냥 두지 않으신다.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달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차라리 낫다고 할 정도로 화가 있을 것이다 경고하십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천국은 누가 들어갈까요? 천국은 자신을 낮추는 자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는 큰 자입니다. 나를 낮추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낮은 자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 낮은 자, 작은 자를 조심히 대해야 합니다. 나로 인해 실족하지 않도록, 죄를 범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 자신도 죄에 대해선 조심해야 합니다. 결코 죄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로 낮아지고 정말로 죄를 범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의 가치로 천국을 바라보지만 천국은 세상과 다름을 깨닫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작은 자를 영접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현실, 우리의 현실 속에서 남보다 나를 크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이웃을 섬기며 살게 하옵소서. 특별히 나로 인하여 다른 사람이 범죄하지 않게 하옵시고 또 나 자신도 범죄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